누가복음 16장 불의한 청지기 비유에 대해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의한 청지기가 주인의 재물을 낭비한다라는 말이 주인에게 들렸죠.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불의한 청지기라고 아예 누가복음 16장 8절에 이 옳지 않은 청지기 이야기를 합니다. 이 불의의 의미는 두 가지로 저희들이 생각할 수가 있어요. 첫째는 본성상 불의예요. 우리는 본성상 불신이 있습니다. 본성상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불의의 첫 번째 면이 본성의 측면에 있어서 불의가 우리에게 있고요. 심지어 그리스도 예수께서 많은 구원과 상상할 수 없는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로마서 5장 16절 말씀처럼 구원과 상상할 수 없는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로마서 5장 16절 말씀처럼 한 사람 아담을 통하여 이 땅에 저주와 정죄가 들어왔는데 한 사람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선 얼마나 많은 은혜의 선물들이 들어왔느냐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우리가 그 귀절을 읽을 때마다 한 사람 그리스도를 통하여 정말 은혜의 선물이 그렇게 많이 들어왔어? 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이 생각하고 또 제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또 저 자신도 그렇고 내가 생각하는 그 구원의 개념 이상으로 진짜 놀랍고 엄청난 그 구원을 하나님이 내게 주셨어요. 이 땅에 있는 구원만 가지고 따지면 이 땅에는 어떤 사람도 생각해낼 수 없을 정도의 규모의 구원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사실상 여러분이 구원이 이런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것도 진짜 하나님이 주신 그 구원의 극히 일부에 불과해요. 지구상에 수많은 공기가 있지만 여러분이 일생 살면서 마시는 그 공기가 여기에 있는 이 공기의 부분이듯 지구에 수많은 지역이 있지만 여러분이 아무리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본다 하더라도 결국 여러분의 인생이 이곳에서 보고 가는 경치, 관광에서 여러분이 발을 디뎠던 그 영역은 극히 일부에 불과하듯 결국 우리는 이 모든 세계를 보지 못하고 이 세상을 떠나듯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이라는 개념도 이 땅에 존재하는 어떤 사람도 그 구원이라는 개념의 그 크기를 다 알 수 있지가 않습니다. 그 정도로 커요. 본성상 우리는 불의해요. 두 번째, 경륜상 불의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 경륜이라는 의미가 오이코노미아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경륜.
오이코노미아. 이 경륜을요, 에베소서 1장 9절에서는 경륜이라고 그러고요. 계속해서 이 경륜이라는 말이 성경에서 등장을 해요. 그런데 이 경륜이라는 말이 고린도전서 4장 1절도 사실상 우리를 청지기라고 부르면서 이 경륜의 일을 맡은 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경륜의 일을 맡은 자. 만세로부터 우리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경륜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이 경륜을 청지기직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청지기직. 그러니까 청지기직이나 경륜은 같은 단어입니다. 누가복음 12장 2절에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직무라는, 청지기 직무라는 단어가 바로 오이코노미아예요. 그러니까 누가복음 16장 처음 시작하며 주인이 κύριος가 오이코스노모스를 불러, 청지기를 불러, 오이코스노모스를 불러 오이코노미아 일을 네가 더 맡지 못하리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는 네가 지금까지 오이코노미아 했던 거를 나한테 계산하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다시 얘기합니다. 청지기는 오이코스노모스라는 단어예요. 그런데 경륜, 청지기직이라는 단어는 오이코노미아라니까요. 그런데 누가복음에서는 청지기직이라고 우리가 번역했지만 에베소서 1장 9절과 10절에 있어서는 이것을 경륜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같은 단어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이것을 현대말로는 경제라고 우리가 번역을 해요. 오이코노미아가 왜냐하면 이코노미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코노미. 결국에 하나님의 경제 활동에 쓰임받는 인물이라는 뜻이고 하나님의 경제 활동을 경륜이라고 불러요. 근데 하나님의 경제 활동은 한면에서 세상에 돈을 벌듯 만인을 버셔야 하는 거죠. 하나님은 반드시 벌어야 해요. 나와 여러분을 얻기 위해 그리스도를 쓰셔야 하듯, 그리고 또 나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존으로 쓰셔서 만인을 벌으셔야 하니까 이게 하나님의 경제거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벌어들이는 한 면이 있고 우리는 경제는 양면이죠. 어떤 사람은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근데 돈만 계속 쌓아, 진짜 어리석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돈을 <laughs> 많이 벌고 또 한 면에서 돈을 뭐합니까? 계속 쓰는 거죠. 여러분 곰곰이 보시면 또 한 면에서 계속 나가잖아요. 공과금 나가죠. 전화비 나가죠. 뭐 이런저런 학비 나가죠. 생활비 나가죠. 밥값 나가죠. 자동차세 나가죠. 기름값 나가죠. 한 면에서 우리는 계속 쓰고 한 면에서 또 우리는 버는 활동을 하고 이 두 가지 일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경제, 경륜이라는 건 오이코노미아는 이 양방향 활동을 말하는데 한 면에서 하나님은 벌어들여야 돼요. 누구를? 온 땅에 있는 많은 백성, 나하고 여러분 벌어들여야 돼요. 또 한 면에서 하나님 쓰셔야 되는데 뭘 써야 돼요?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을 우리에게 쓰시는 것. 이것을 경륜이요 경제라고 부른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경륜과 경제의 본 뜻이에요. 그래서 누가복음 16장 1절에 오이코스노모스를 불러, 청지기는 오이코스노모스니까 청지기가 오이코스노모스고 청지기직, 즉 경륜이란 단어는 오이코노미아이기 때문에 이 단어는 사실상 어근에 있어서 같은 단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청지기가 하는 일이 경륜인 것이죠. 즉 하나님의 경륜에 대한 우리의 인식과 비전이 정말로 더 커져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의 청지기직이 무엇인지 본질을 알 수 있어요. 누가복음 16장 제 생각에는 <laughs> 앞으로 계속 몇 강을 더 하게 될 것 같아요. 누가복음 16장에 사실 그 아주 놀라운 신비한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봐야 될 부분들이 불의한 청지기 4개의 사건이 나오죠. 불의한 청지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불의한 청지기 비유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주는 5가지 말씀이 있어요. 두 번째, 바로 그게 누가복음 16장 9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이에요. 9, 10, 1, 2, 3, 5개, 5개 계명을 줘요. 그 다음에 바리새인한테 또 5개 계명을 줘요. 4, 5, 6, 7, 4, 5, 6, 7, 3, 4, 5, 6, 7이죠. 바리새인들에게 16장 14절부터 15절, 16절, 17절에서 그 안에 주님께서는 5개에 대한 바리새인에게 주는 말씀이 또 있어요. 그래서 자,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가 있고 그 다음 이 불의한 청지기 비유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5개를 주시고 말씀을, 그 다음 제자들은 듣고 마음을 열고 듣고 있죠. 그런데 그 옆에 바리새인은 뭐가 있어요? 바리새인이 이 얘기를 듣고 비웃는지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비웃는 바리새인에게 주는 말씀이 또 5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가 나와요. 불의한 청지기가 있고 어리석은 부자 얘기가 있어요. 사실 부자로 하자면은 너무나 큰 부자가 있고 탕감해주는 부자 얘기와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 부자 이야기, 부자 얘기 사이에 5개, 5개의 말씀들을 주신 10계명, 10개의 말씀 구조로 되어 있는 게 누가복음 16장이거든요. 그렇다면 누가복음 16장은 먼저 윗부분에 불의한 청지기를 통해 그 어마어마한 부자 하나님을 알게 하고, 그 다음 맨 마지막에 가장 마지막 부분에 욕심의 부자, 죄의 부자, 이기심의 부자, 교만의 부자, 즉 나 자신을 하나님의 알게 하고, 중간에 제자에게 5가지 말씀을 주고 바리새인에게 5가지 말씀을 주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는 한 면에서 제자거든요. 왜요? 저와 여러분의 영은 주 예수님을 믿었을 때 우리 영은 살아났어요. 여러분, 그리스도를 우리가 받았을 때 우리의 영은 살아나고 우리 안에 새로운 생명이 들어온 거예요. 새로운 생명이 그리스도 예수께서 오시고 예수께서 새 생명으로 우리 안에 오신 거예요. 이 변화가 우리에게 일어났죠. 그때 우리의 영은 죽어있던 우리의 영은 또 살아난 거. 우리의 영만 살아온 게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들어오시면서 새 생명이 되시고, 이 생명은 본질이 뭐냐면, 더 정확히 이야기하면 이 생명의 요소는 영이죠. 영. 근데 우리 영도 살아나고 하나님의 영도 들어왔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의 그 안에 있는 가장 중요한 속성이 생명이니까 하나님의 영을 거룩의 영, 성령이라고도 부르고 생명의 영. 로마서 8장 1절에 보면 생명의 영이라고 불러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로마서 8장 1절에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겐 결코 정죄함이 없는 선물만 줄 뿐 아니라 실제적인 어떤 역사가 일어났는데 생명의 영의 법이, 생명의 영의 법이, 생명의 영이 우리 속에 와서 법칙이 되어서 죄와 사망의 법으로부터 우리를 구하셨느니라, 이렇게 얘기해요. 이제 제가는 이 부분을 여러분에게 로마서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법칙에서 법칙이 나와요. 어떤 법칙이 법칙을 이긴 거예요. 이거 우리 안에 있는 역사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안에 그러므로 우리의 영은 주님께 순복하는 제자의 영으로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에는 아직도 우리의 또 육신의 본성에는 예수님을 무시하고 <laughs> 하나님의 경륜에 대해 무지한 세상적 방식의 세상의 경륜, 세상에 얻은 세상의 경제에 대한 방식으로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거든요. 하나님의 경륜으로 아는 게 아니라. 그래서 성경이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말하는, 하나님의 경륜을 아는 게 세상 경륜으로 하나님 말씀을 보는 게 아니에요. 그게 누가복음 16장에서 우리가 우리 자신도 보아야 하고 우리 자신의 생각도 바뀌어져야 될 부분을 깨닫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한 면에 제자로 5개의 말씀을 듣고 한 면에 주님을 무시하는 바리새인으로 5개의 말씀을 듣는 이 구조입니다. 놀랍고 신비합니다. 자, 불의한 청지기의 불의의 첫 번째는 본질상 불의하다. 두 번째, 하나님의 경륜상 불의하다라는 뜻이에요. 본질상 불의한 건 내 자신의 불신, 죄의 교만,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경홀히 여기는 것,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죠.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얻으셔야 되는 경륜에 있어서 우리는 상당히 불의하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경륜상 불의는 무엇을 얘기를 하냐면 하나님에게 있는 것을 공급해주고 나누어줘야 하는 일에 불의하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불의한 청지기다라는 것이죠. 주인의 재산을 낭비한다고 하는 것인데 여러분, 주인의 재산을 낭비하는 것에 주인의 재물이 뭔지 보도록 하죠. 주인의 재물은요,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 주인의 재물은 여기에서 누가복음 16장은 첫째, 문자적으로 보면 우리 재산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돈이 누구 돈입니까? 하나님 돈 아닙니까? 우리 집이 누구 집입니까? 하나님 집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거여서 우리는 하나님께 사실상 렌트를 내야 하는 거죠. 여러분, 11조를 여러분에게 바치는데 11조를 뭐하고 바칩니까? 10분의 1을 바치는데 10분의 1을 바치는 건 제가 여러분 누차 말씀드렸잖아요. 부분을 바침으로 전체를 바치는 거라니까요. 떡 반죽 일부를 바침으로 떡 전체를 바치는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10분의 1만 바친다는 뜻이 아니에요. 10분의 1만 100만 원인데 10만 원만 하나님 것입니다라고 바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10만 원을 바침으로 나머지 90만 원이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바치는 거예요. 우리가 이 10의 1에서 1의 대표성의 원칙을 모르고 10분의 1에 10%만 안다고 하면 어리석은 거예요. 그리고 진정으로 우주적 11조는 그리스도예요. 모든 우주적 인류의 대표는 그리스도다라는 사실을 알 필요 있어요. 그러면 나는 11조를 바침으로 나의 모든 게 하나님께 이미 바쳐진 게 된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것으로 옷을 사 입을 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 나 옷 하나 사 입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옷 사면서 감사합니다. 밥 사 먹으면서 하나님, 하나님 돈으로 <laughs> 내가 오늘 맛있는 거 사 먹습니다. 이게 11조를 바친 사람의 가져야 될 기본적인 생각이다라는 겁니다. 주인의 재물은 믿음과 말씀, 구원, 생명 다 의, 거룩, 이게 주인의 재물이 영적으로 보면요. 문자적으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재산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적 재물이 있잖아요. 누가복음 12장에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보물이 어떤 보물만 있어요? 보물이 이 땅에 스토리지, 창고에만 쌓는 보물, 은행 어카운트에만 쌓는 보물, 재화가 있는 게 아니라 도적도 뚫을 수가 없고 좀이라도 해하게 할 수 없는, 해지게 할 수 없는, 결코 낡지 않는 전대가 있는 바로 그 속에 하늘의 보화가 있다고 얘기하잖아요. 하늘의 보화가 뭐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은혜고 하나님 사랑이고 진리와 빛과 생명이고 하나님 말씀이고 영원에 속한 것들이잖아요. 그런데 이 재물을 허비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우리한테 구원을 줬잖아요. 그런데 이 구원을 허비하는 거예요. 이 구원을 가지고 또 다른 구원을 벌어야 되는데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줬으면 구원을 허비해 두는 거죠. 허비하는 게 아니라 이 구원을 가지고 이 구원으로서 우리는 사용해야 하는 거죠. 이 구원을 가지고 감사하고 이 구원을 기뻐하고 이 구원을 찬송하고 이 구원을 전파하고 이 구원을 증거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었으면 이 생명을 낭비하는 것이 아니죠. 육신 생명도 줬고 영원한 생명도 줬잖아요.
육신 생명을 주셨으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가는 진리의 아름다운 전당의 공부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낭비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정말 잘하시는 거예요. 정말 잘하시는 거다. 어쨌든 이 강좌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만나게 되고 또 오프라인으로도 저와 여러분이 보게 되는 건 저한테는 말할 수 없는 놀라운 기쁨이에요. 제가 생각하는 바를 나누는 그런 차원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위대한 경륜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에 우리 모두가 함께 쓰임받는 그러한 함께 같이 <laughs> 동역자가 되는 그 기쁨 아래서 드리는 말씀인 거예요. 주인의 재물을 낭비하잖아요. 육신의 생명도 낭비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늘 배움을 힘쓰시기를 제가 권면해요. 저희 호서대학교 오셔서 공부하셔요. 저 그걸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우리 인생의 시간을 세상에 있는 것들을 배우는 시간으로만 쓰지 말고 낭비하지 마세요. 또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재물을 낭비하는 것 우리에게 너무나 많잖아요. 영적 생명을 낭비하면 안 돼요. 육적 생명은 너무 잘 써요. 육적 생명 안에 있는 나의 욕심도 잘 쓰고 나의 교만도 잘 쓰고 타고난 아담이 나한테 준 선물이 너무 많아요. 그건 잘 써요. 로마서 5장에 아담을 통하여 온 게 너무 많아요. 아담은 선물을 거저줘요. 여러분, 옛 아담도요 얼마나 많은 선물을 주는지 몰라요. 여러분이 염려하기 위해서 아담한테 송금한 적이 있습니까? 송금 안 해도 염려는 그냥 오잖아요. 여러분이 절망하기 위해서 여러분 땅 판 적이 있습니까? 아, 나는 절망을 좀 하고 싶어. 그래서 땅을 팔아서 돈을 가지고 입금해 줬더니 절망이라는 것을 주었나요? 여러분이 땡전 한 푼 내지 않아도 절망은 거저왔고, 여러분이 뭐 하나 아무 것을 주지 않아도 절망은 거저와, 매일 절망은 공짜로 입금해 주듯이 공짜로 그냥 줘요. 그런데 그리스도의 은혜는 어떻게 된 건가? 제가 어느 날 깨달은 깨달음이 바로 그거예요. 아, 아담도 나한테 거저 준다면 그리스도 예수는 얼마나 거저 주겠는가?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가 얼마나 여러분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매일 지금 주고 계시겠어요? 사실 상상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주인의 재물을 허비하는 불의한 청지기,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들에게 있는 것이다. 자, 여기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볼게요. 이 청지기는 삼중의 허비를 하고 있어요. 삼중의 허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잘 보셔야 되는데요. 우리가 이것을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무엇을 허비하냐면 청지기 일이를, 청지기라고 얘기를 했어요. 청지기라고 이야기를 한 것은 집안의 대표입니다. 굉장히 높은 직책입니다. 단순히 집에 있는 머슴 중 하나로 여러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고대 세계에 있어서 이 청지기는 뛰어난 지식을 가진 인물이에요. 심지어 주인의 아들도 교육하는 자거든요. 집의 전체의 경영과 이 소위 경제에 대하여 탁월한 지식을 가진 사람이에요. 사실 주님이 우리를 제자들을 <laughs> 이 땅을 물고기 잡는 우리들을 주님 부르셔서 지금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에 탁월한 청지기로 쓰기를 원하시는 거잖아요. 그리스도를 대표하는 자로 쓰시기를 원하는 거죠. 우리를. 삼중적 허비를 하고 있는데, 첫째, 주인의 것을 허비하고 있어요. 불의한 거죠. 주인의 것을 허비를 해요. 그러니까 주인의 것이 있으면 주인의 것이 제때 제곳에 잘 쓰여지게 돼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먹을 것을 사야 되면 주인의 재물은 먹을 것을 사는 데 써야 되는데 주인의 재물을 허비를 해요. 그게 첫 번째 허비예요. 두 번째, 주인으로부터는 자기 몫이 따로 있어요. 이 청지기는. 청지기는 별도로 주인에게 자기 재산을 가지고 온 청지기가 아니라 주인 집에 있는 모든 것을 관리하면서 주인으로부터 또 자기 자신의 몫으로 선물로 받든 삭스로 받든 받은 자기 자신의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불의한 청지기는 주인이 자기 자신에게 주었던 것을 허비를 해요. 자, 첫째, 주인의 것을 허비한다. 두 번째, 자기 것을 <laughs> 허비해요. 그 자기 것은 바로 주인으로부터 받은 것을 허비하는 거예요. 세 번째 허비는 주인이 이 청지기를 통해 다른 사람에게 줘야 하는 청지기 임무에 속한 것이 있어요. 이것은 청지기 그 자신 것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허비를 해요. 이 삼중의 허비가 있어요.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과 구속과 영원한 생명을 주셨잖아요. 그런데 그걸 허비를 해요. 그 하나님 것을 허비해요. 이것이 하나님 주인 것을 허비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 구원과 하나님의 은혜와 영적인 생명을 통하여 우리한테 벌어진 하나님의 은혜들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진리의 지식이 있어요. 그것은 내 것이 되었어요. 근데 이 내 것이 된 것을 허비해요. 그것을 하나님의 일을 향하여 써야 되는데 그런데 허비해요. 이거 두 번째 허비. 세 번째 허비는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풍성들은요, 그 중에 일부는 반드시 나누라고 주신 풍성이에요. 반드시 나누라고, 청지기에게 있어서는 나누라고 주신 일이 바로 청지기의 일이니까. 오이코노미아의 이 노미아라는 말이 나누다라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나누는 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는 건데, 그래서 이 청지기는 다른 사람에게 주어야 될 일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재산은 자기 것도 아니고 또 주인 것을 계속 불려야 되는 것만이 아니에요. 그런데 주인 것 중에 일부는 백성들에게 주어야 되는데 그것을 제대로 주지 않으면 이것이 허비가 되는 거예요. 자, 주인의 어떤 재산은 계속 불려야 돼요.
데나리온을 불리고 므나를 불리고 달란트를 불리듯이 이렇게 계속 불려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 안에서 계속 늘어나야 돼요. 안 늘어나면 이게 허비하는 거예요. 두 번째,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생명이 있어요. 이것을 내가 그냥 썩혀두면 이게 허비인 거예요. 내 것을 썩혀두면 허비인 거예요. 세 번째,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어떤 것을 내가 다른 사람에게 공급하는 하나님의 통로로 준 게 있는데 이것을 잘 하지 않으면 이게 바로 허비다. 그래서 이제 삼중의 허비가 여기 있습니다. 허비하는 이야기가 주인에게 들린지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들리다는 디아발로라는 단어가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대로 살지 못할 때 오늘 우리들에게 다가오는 사탄의 참소, 율법의 기소. 사탄은 참소하고 율법은 합법적인 거니까 법적 기소를 하는 것이죠. 두 개가 들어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사탄은 고발을 하고 또 참소도 합니다. 참소는 거짓으로 또 말하는 것도 많아요. 과장해서 우리 죄를 막 더 크게 과장해서 얘기도 하고. 그러나 율법은 정확하게 계산해서 우리한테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율법은 기소하는 것이죠. 16장 1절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청지기 직분의 영적 수준에 들어가지 못하면 하나님의 <laughs> 귀에 이 두 가지가 들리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귀에만 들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충만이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리도 이 두 가지 이야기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청지기로 발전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16장 2절에 주인이 그를 불러서 말씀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불러서 주인이 부자께서 청지기를 크게 꾸중한 것 같지만 그러나 자세히 살펴보면 사랑입니다. 애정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집을 그동안 수해에 걸쳐 오랜 세월일 거거든요. 보통 이 주인이 지금 가진 재산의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제가 지난 시간 말씀드렸잖아요. 그건 다음 강좌에서 제가 더 자세하게 이제 살필 텐데요. 빚진 사람 두 사람만 가지고 예로 든다 하더라도 이 주인의 땅이 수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런데 이 주인이, 이 부자가 마을에 여러 사람들에게 빚을 주었을 텐데 이 사람의 재산이 도대체 얼마나 되겠? 이 사람이 사실 하나님을 뜻한다면 각 사람이 한 사람이 이러한 정도로 수 킬로미터에 해당하는 땅을 소유하여 그 땅에서 나는 소작을 주인에게 세로 반드시 바쳐야 되는데 이걸 바치지 않아서 이렇게 엄청난 빚이 쌓였다면 이 부자는, 첫 번째 부자는 하나님을 상징하잖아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잖아요. 그러면 각 사람마다 이러한 정도 분량인데 이 땅을 다 모으면 만물이죠. 우주죠.
16장 2절에 주인의 꾸지람만 보지 마세요. 그 꾸지람 속에 사랑이 있어요. 애정이 있어요. 그래서 기회를 다시 주는 거예요. 이 말이 어찌 됨이냐라고 이야기하는 건 파국만 이야기하고자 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말이 어찌미냐라는 이 정확한 이 헬라어 문구가 구약의 헬라어 성경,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 성경으로 70인역에 번역을 했죠. 세 군데에 등장을 하는데 창세기 12장에 바로가 아브라함에게 한 말이거든요. 그런데 파국을, 관계를 파국으로 갖기 위해 한 말이 아니잖아요. 바로가 아브라함 너 속였지. 너 지금 당장 감옥이야. 너 내일 아침에 내가 너 목매달 거야. 그게 아니거든요. 아내 사라를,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바로 왕의 창세기 12장의 사건인데 돌려주고 그리고 다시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거든요. 이 일이 어찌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이삭이 나중에 아버지 닮아가지고 그 아내 리브가를 가나안 땅에 있는 왕 아비멜렉에게 자기 누이라고 또 속인 일이 창세기 20장에 등장해요. 그때 창세기 20장 9절에 아비멜렉이 또 이삭에게 똑같은 이야기를, 이 일이 어찌미냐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어찌미냐 그러고 뭐라고 얘기해요? 너 나 속였어. 저자의 목을 베어라. 그게 아니에요. 관계를 회복하는 언어예요. 관계를 회복하는 언어예요. 창세기 42장에 보면은 이 일이 어찌미냐 이렇게 돼요. 이 일이 어찌미냐. 그들이 은잔이 발견이 돼요. 창세기 42장은 요셉이 애굽의 총리로 있을 때 형제들 10명이 와가지고 곡식을 삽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는 길에 요셉이 그들 속에다가 은잔을 집어넣어 놓죠. 그런데 은잔이 이제 베냐민에게서 발견이 되는데 이 일이 어찌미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일이 어찌미냐. 이건 관계 파국만을 위한 것이 아니에요. 사실상 이 일이 어찌미냐라는 이 문구는 누가복음 16장 2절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땐 구약의 히브리어 원문에 나와 있는 헬라어 똑같은 표현, 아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명한 표현이에요. 이 일이 어찌미냐라는 거예요. 그것은 다시 관계를 회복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뜻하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이 가련한 면이 있지만 하나님의 이 음성을 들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불러 말씀하셔요. 불러서 말씀해요. 얼마나 감사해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화나고 그러면 막 모욕 주고 하고 그러는데 불러서 말씀하시고 이 말이 어찌 됨이냐는 사실상 그분의 사랑의 권면이 들어있는 거죠. 오늘 이 부분을 저희들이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음성이 얼마나 달콤해요. 달콤해요. 내가 경륜을 셈해보자. 청지기 직무를 다 하지 못하리라. 셈해보고 셈에 문제가 있으면 청지기 직무를 다하지 못하리라. 사실 우리 자신만 생각하면 청지기 직무를 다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합니까? 율법이 와서 우리를 계산하면, 여러분 계산하면 남을 자가 누가 있어요? 전부 다 다 빚져가지고 있죠. 그러나 오늘 우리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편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보혜사가 되어주시고 변호사도 되어주시고 우리 편도 되어주시고 우리 보증도 되어주셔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그리스도 그분은 화해의 주체자도 되시면서 화해의 중보물도 되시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의 경륜에 쓰임받기 위해서 선택받은 우리들의 운명을 주님께서 계산하시고 해결하시면서 다시 회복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